저는 워홀로 캐나다에 처음 와서 독학으로 영어를 공부한 후 칼리지를 졸업하고 현지 로펌에서 senior legal assistant로 근무를 하면서 이민 이미그레이션 컨설팅을 운영하고 있는 카이입니다. 요즘은 기분 좋은 업데이트도 없고 맨날 캐나다 망한다는 얘기만 주구장창 나오고 폭탄 던질 준비만 하는 이민국 놈들 기다리느라고 제 정신도 너덜너덜해지더라고요. 여기저기서 캐나다 망한다는 얘기만 들으니까 아우 지겹다 이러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캐나다 망한다는 얘기에 저처럼 질린 분들도 계실 것 같은 거예요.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캐나다 가고 싶다고 말도 못하고 얘기하면 바보 취급 받는 것 같고 잘못된 선택을 하는 건 아닐까 불안하기도 하실 거고요. 제 영상에 다른 댓글들만 봐도 그렇게 좋은 댓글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캐나다 이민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그냥 편하게 수다 떨듯이 얘기하고 싶어서 만든 영상이고요. 캐나다 이민을 권유하는 것도 아니고 말리는 것도 아닌 그냥 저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무조건 캐나다 오라고 꼬시는 업체들 또는 무조건 캐나다 가지 말라는 영상에 지친 분들이라면 영상 시작 전에 구독 부탁드려요. 흙수저 워홀 출신 이민 1세대가 얘기하는 가장 솔직한 캐나다 이민 정보를 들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오늘의 수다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캐나다에서 사시는 분들의 영상을 보지 않았었거든요. 유튜브 자체를 오래 보는 스타일도 아니고 제가 캐나다에 살고 있는데 특별히 더 궁금한 것도 없고 다들 그냥 비슷비슷하게 하루를 사시겠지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역이민이 이렇게 핫한 주제인지도 몰랐었거든요. 왜냐하면 주변에 역이민 하는 사람들이 없으니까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사시나 하고 보니까 그때 막 역이민 영상마다 조회수가 엄청 높은 거예요. 어떤 분이 저더러 어그로 끈다고 조회수 높이려고 어그로 끄는 거 극혐이라고 댓글을 다셨는데 아마 제가 직접 역이민 가는 영상을 올리지 않는 이상 이 정도 조회수로는 팀홀튼 커피값도 안 나올 거예요. 특히 업체 말을 믿지 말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던데 저는 업체이기도 하니까 그렇게 흔히 말하는 떡상? 요런 건 어림도 없겠죠. 아무튼 역이민이 막 핫한 주제로 떠올랐을 때도 그냥 그런가 보다 했어요. 왜냐면 체감을 별로 못하기도 했었고 역이민이 저한테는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어떤 분은 잘 안 맞아서 돌아가시나 보다 이 정도로만 생각을 했죠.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역이민, 캐나다 망한다는 영상이 정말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3월 이때부터 시작을 했었으니까 제가 한 6개월 정도 유튜브를 했는데 그 사이에 캐나다 망한다는 얘기만 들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 아시죠? 옛말에 듣기 좋은 꽃노래도 한두 번이면 질린다는 말이에요. 몇 개월 내내 망한다, 망한다, 망한다 이러니까 아, 이제 좀 그만 좀 했으면 지겹다, 너무 지겨워 이런 생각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다른 채널들을 잘 보지 않는 것 같아요. 맨날 똑같은 소리니까요. 한쪽에서는 망한다고 가지 말라고 난리치고 다른 한쪽에서는 돌아가는 사람이 loser라고 난리치고, 이건 뭐 중간이 없잖아요. 말로는 각자 본인한테 맞는 나라에서 살면 그게 최고라고는 하는데 사실 말만 그럴싸하게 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결정 이런 것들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정말 너무 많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려도 올 사람은 오고 반대로 돈 주면서 가라고 등 떠밀어도 안 올 사람은 안 오겠죠. 솔직히 우리가 부모님 말씀도 안 듣는데 누구 말을 듣고 이민을 결정을 하겠어요. 그냥 다 내 마음이죠. 사실은 누군가의 의견을 물어보는 것은 나와 같은 의견이길 바라고 맞장구 쳐주길 바래서 물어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답정너 이런 말도 생겼겠죠. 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답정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아무리 렌트가 비싸고 일자리가 없고 특정 인종이 많아서 예전 같지가 않고 이게 선진국인가 싶을 정도로 느리고 한국이 훨씬 편하고 살기 좋으니까 캐나다 같은 나라에 가지 말라고 뜯어 말려도 올만 하니까 오는 거고, 캐나다가 자연도 좋고 경쟁도 덜하고 남들보다 비교하지 않고 나한테 집중하면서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면 맘 편하게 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다고 얘기를 해도 한국이 훨씬 좋고 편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오거나 돌아가는 거겠죠. 그러니까 망했다고 가지 말라고 말릴 필요도 없고 무조건 좋다고 오라고 등 떠밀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내 인생을 망치려고 이민을 결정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테니까요. 요즘은 또 영주권이 되게 어려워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나가는 영주권자를 붙잡고 한번 물어보세요. 영주권을 쉽게 받았는지 한번 물어보시면 아마 책 한 권도 모자랄 정도의 사연들이 있다고 하실 거예요. 코로나 때 영주권 받는 게 아주 쉬웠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마치 그때 캐나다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영주권을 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쉬웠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그때도 영주권을 못 받은 분들이 분명히 계시거든요. 그러면 10년 전에는 영주권 받기가 쉬웠을까요? 그때도 영주권은 어려웠습니다. 그냥 영주권은 맨날 어려워요. 법이 쉽게 바뀌어도 어렵고요. 어렵게 바뀌어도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각자의 상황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이게 남들이 봤을 때는 아무리 쉬워 보이는 시기였어도 정작 나는 그 안에서 영주권을 받는 과정에서 항상 어려움이 있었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Express Entry를 새로 런칭하는 시점에 멀쩡하게 학교를 졸업해서 이미 Canadian 로펌을 다니고 있는데도 LMIA가 없다는 이유로 Express Entry를 시도해 볼 수조차 없었어요. 이럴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래서 비자를 1년을 남겨두고 겨우겨우 영주권을 접수를 했더니 주정부에서만 7개월을 기다리고 연방에서만 22개월이 걸리는 바람에 가지고 있는 3년짜리 워크퍼밋을 다 쓰고도 두 번이나 연장을 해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간 동안 남들 영주권 받는 거를 정말 몇 년이나 구경만 하게 됐었어요. 근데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냐 이거죠. 그러니까 영주권이 쉬웠던 시절 같은 건 그냥 남들이 하는 얘기라고 생각을 해요.
남들 하는 거는 다 쉬워 보이고 내가 하는 거 모두 다 어렵고 이런 건 좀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아무리 법이 어렵게 바뀐다, 캐나다 망했다고 해도 캐나다에 오래 사신 분들이나 이민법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아마 그냥 아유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왜냐면 맨날 이랬거든요. 이게 매일매일 바뀌어서 언제 또 쉽게 바뀔지는 모르지만 사실은 지금은 누가 봐도 문을 좀 닫고 있는 상황이긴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려운 상황을 조금 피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지금은 안 오시는 것이 좀 낫지 않을까라는 영상을 올렸더니 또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캐나다가 망해간다고 가지 말라고 주변에서 아무리 말려도 분명 캐나다와 훨씬 잘 맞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반대로 아무리 캐나다가 천국이라고 해도 한국이 훨씬 잘 맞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죠. 그렇지만 저는 흙수저라면 여전히 오히려 캐나다에 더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아이들은 외국에서 크는 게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하기도 해요. 어떤 분이 영어 공부도 해야 되고 연봉 그 정도 받아봤자 한국보다 렌트비도 많이 나가고 생활비도 많이 나가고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 사는 게 훨씬 더 낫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제 생각에는 한국어만 하는 것보다 영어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사는데 여러모로 편하고요. 이게 그냥 단순히 계산기를 두드려서 연봉 1억에 얼마, 한국 생활비 얼마, 캐나다 생활비 얼마, 그러니까 한국이 생활하는 게 훨씬 낫다, 이렇게 결론이 나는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로 저한테는 캐나다에서 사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또 어떤 분들이 화를 막 내시면서 다시는 한국에 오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냥 화가 많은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그냥 오늘 아무나 붙잡고 화를 내고 싶으신 분들이겠죠? 제가 캐나다에 살다 보니까 더 어렸을 때 캐나다에 왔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너무 많은데요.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사람을 사람 자체로 바라보지 않고 걸치고 있거나 가지고 있는 것에 더 관심을 두는 그런 못난 생각들을 더 일찍 버렸으면 좋았겠다는 생각도 하고, 약자를 배려하는 것도 더 빨리 배웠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을 해요. 특히 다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는 것과는 상관이 없이 그냥 내 생각대로 눈치 안 보고 살 수 있는 것이 정말 너무 좋다, 너무 편하다, 이런 생각들은 아주 자주자주 하고 있고요. 남들이 뭘 하든 뭘 가지고 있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고 내가 지금 같이 있고 싶은 사람들만 만나고 뭔가 나를 어떤 것으로도 평가하지 않는 곳에서 사는 게 저한테는 너무 중요한 것이었고 지나고 보니까 그게 굉장히 잘 맞았던 거죠.
그런데 이게 제가 중요하고 좋았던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중요하지 않고 안 좋은 것일 수도 있거든요. 이거를 누가 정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남들이 백날 천날 이렇다 저렇다 뭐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얘기해봤자 소용도 없고 그런 얘기를 들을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 자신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올만한 것 같으면 그냥 오시면 되고요. 아무리 봐도 캐나다 망한 것 같으면 그냥 안 오시면 돼요. 캐나다 살아봤는데 왜 선진국인지도 모르겠고 돈 까먹고 좋은 거 하나도 없다고 생각이 되면 적당히 좀 살다가 한국으로 또 기회가 되시면 돌아가시면 되죠. 이런 결정을 하는 과정은 굉장히 어렵겠지만 사실 이게 그냥 쉬운 거잖아요. 좋은 게 많은 것 같다? 그러면 그냥 가는 거고, 안 좋은 게 많다? 그럼 안 가면 되는 아주 쉬운 문제거든요. 하지만 내가 어떤 결정을 하든 아무도 내가 내린 결정을 잘못됐다고 판단할 자격도 없고 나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이러쿵저러쿵 하는 말들을 들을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잘 되던 잘못되던 그 사람들이 나를 책임져 줄 게 아니니까요. 그냥 여러분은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대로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하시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캐나다 망했다는 소리가 지겨워서 <laughs> 수다를 한번 떨어봤고요. 저의 수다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